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입니다. 로블록스에서 좀비 죽이는 게임이에요. 와, 좀비 죽이는 게임인데 이건 뭐냐? 아, 잠깐만, 좀비가 됐어 나. 좀비, 좀비. 어, 뭐야? 시작하는 건가? 오케이, 갑시다. 좀비를 무찔러야 돼. 어! 좀비다! 어, 잡아, 잡아. 오케이. 어, 얼음 좀비. 어, 어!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에이, 잠깐만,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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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내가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근데 피가 많이 있네요, 근데. 자, 좀비를 죽여! 오케이. 좀비 죽이는 게임 재밌는데요? 이번엔 칼로 한번. 오? 뭐야, 이거? 무적! 무적이야, 나는. 무적이야, 무적이야.
아, 아니야.
난 무적.
이제 아니야. 이제 아니야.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오, 알았어, 쏘네. 가자. 좀비. 이 녀석 진짜 내가 얼마나 센데. 벌써 사 웨이브야? 엄청나게 몰려드는 좀비를 피해 죽여야 합니다. 어, 샌드 좀, 샌드 좀비예요. 와, 돈 많이 준다. 돈 얻어가지고 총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좀비, 저 좀비 죽이자. 어, 좀비 맛있다. 악마 좀비까지. 일로 와. 오케이, 너무 재밌고. 어, 저기도 있습니다. 어, 저기 온다. 아, 피하는데? <laughs> 우리가 얼마나 세면. 권총을 살 수가 있거든요. 리볼버. 나 돈이, 아, 아쉽다. 돈 좀만 더 많아야 돼. 오케이. 아, 내가 죽이고 싶은데 좀비가 없어. 아니, 좀비야. 좀비가 안 옵니다. 좀비가 와야 재밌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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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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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케이. 어, 좀비 생긴다. 좀비 죽, 좀비 죽여. 오케이. 조금만 더 하면 리볼버를 얻을 수 있어.
어디야, 다 나와봐. 어, 좀비! 드디어 좀비다! 안 돼, 좀비가 없어졌어. 안 돼. 남은 좀비. 남은 적이 삼십육. 남은 적 백이어야 재밌는데. 어, 하, 일 원만 더 있으면 애기 좀비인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자. 이건 오케이. 와, 돈 많이 준다. 리볼버 피해량 갑니다. 이거, 이거 해. 어, 리볼버로 바꿨어. 아, 아파. 오, 리볼버는 약간 조금 느린 대신 한 발 한 발 공격이 셉니다. 사람 쏘기. 어, 좀비 드디어. 어딨니? 어, 좀비다. 웨이브 십까지 가볼게요. 어, 좀비 너무 많아. 어, 수류탄 있네요. 수류탄 일단 들까? 저기다가 몰살. 오! 아, 한 명밖에. 칼로 싸워. 아, 어려, 얼었어, 얼었어. 기절 수류탄? 기절, 기절 수류탄. 큰 녀석한테 던지겠습니다. 아! 잘못 던졌다. 아! 죽어, 죽어. 어, 아픈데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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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야 돼, 쏴야 돼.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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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일래. 내가, 내가. 이거 내가 죽이면 돈 많이 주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제 좀비들이 어렵네요. 과연 몇 웨이브까지 갈 수 있을지. 야, 이거 많다. 와, 많다. 반토막을 내버려, 그냥. 좀비라서. 반토막 내버리기. 와, 벌써 끝났네, 근데. 웨이브.
형, 형. 오. 아, 피해, 좀비가. 오케이. 자, 저기가 좀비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거든요. 저기에 좀비가 좀 많아요. 근데 애들이 벌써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 죽어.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 웨이브 십에는 내가 좀비야. 잠깐만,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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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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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아! <laughs> 좀비가 되는 것도 재밌네요. 그 다음은 육백 원. 와, 비싸다. 마지막 한번 해볼까요? 네, 마지막 한번 해보겠, 어? 보스! 마지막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적 영. 메가 탱크. 저기 있다, 보스. 보스를 잡아야 돼. 리볼버로 될 수 있을까? 어딨니? 얘들아? 아, 설마 저건가? 약해 보이는데? 죽어라! 메가 좀비여. 아니, 도망쳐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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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거 잡으면 돈 많이 줄 것 같은데. 아, 아프다. 생각보다 아프네. 죽어라! 메가 좀비 이 녀석. 죽어라! 호우! 호우! 와, 너무 약하다, 근데. 약한데? 메가 탱크라면서.
아야! 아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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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야 되는데. 어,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는데 진짜 재밌거든요. 여러분들도 좀비를 잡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 해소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스트레스 해소 게임이네. 아, 감히 나한테 달라붙어. 와, 좀비가 그냥 겁나 많아. 좀비가 많으면 이때 그냥 몰살을 시켜. 몰살, 몰살. 갈가, 갈겨. 아, 너무 아프거든요. 어, 화염병 던져. 안 죽었어. 죽었나? 유령 좀비. 세다. 세다. 어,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세 보여. 너무 많은데, 근데? 화염병! 안, 아. 슈퍼 스피드! 후! 후. 무적이다, 나는. 오케이, 무적이다. 슈퍼 스피드! 무적인데도 다가가지, 다가가기 무서워. 왜 이렇게 여기 많, 많은 거야? 너무 많아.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어요. 아니, 잠깐만, 너무 많아. 와, 돈 많이 줬거든요? 진짜 마지막 해볼게요. 죽어라. 좀비들이여. 좀비가 세네. 기절 수류탄. 마지막 총 한번 해보자. 이번에도, 이번에 좀비가 왜 또 쉽냐? 쉬운데, 좀비? 좀비 다 때려잡아. 어이, 약간 어려워 보이는 좀비. 아, 역시 나는 에임이. 화염병! 칼, 칼, 칼. 얘도 세 보입니다. 와우, 눈이 무서워. 벌써 끝났어? 이제 총을 한번 바꿔봅시다. 바꾸자, 총. 우저 기관총. 와, 진짜 빨라. 기관총. 와, 진짜 빨라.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는 게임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십시오. 이렇게 재밌는 게임 해봤는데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Y dije conchetumare.
그럼 끝!